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성수동에서 보기 드문 원룸 오피스텔의 전세 물건입니다. 물건 위치는 서울숲역과 뚝섬역에서 도보로 10분 거리에 있는 성수 뉴타운 오피스텔로 대로변에 위치해 있어서 여성분들에게도 안전한 곳입니다. 실평수 10평으로 원룸으로서는 큰 평이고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신발장, 수납장, 싱크대, 전기 인덕션까지 기본 옵션입니다. 외부에 택배 보관함이 있고 주차장도 기계식에는 3만원, 자주식은 5만원의 저렴한 금액으로 가능합니다. 최근 리모델링해서 주인이 직접 사용해서 깨끗한 상태입니다. 빠른 입주가 가능하고 전세대출과 보증보험이 모두 가능합니다. 성수동의 부동산 투자 및 매물 상담은 렉스부동산 중개법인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중개사 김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